강아지들은 이빨이 썩는 것보다는 치석이 쌓이는 경우가 많아요. 그리고 사람은 이빨이 이렇게 딱 평평하게 맞물리지만 강아지들은 이빨이 이렇게 입을 열었을 때 보면 약간 이렇게 비스듬히 이렇게 찢기 위해서 딱 붙지 않고 맞물리게 되어 있는데, 이러다 보니까 음식물이 이 치아 표면에 많이 붙게 되고 플라그, 그러니까 치태가 조금 더 이빨에 많이 붙으면서 치석이 많이 생길 수 있는 구강 구조를 가지고 있죠. 이빨이 건강해야지 잘 먹고 또 잘 먹어야지 건강하잖아요. 우리가 잘 확인하지 못하는 저 안쪽의 이빨이나 이런 것들도 염증이 상당히 많이 있는 경우들이 있기 때문에 먹을 때도 불편하면 얼마나 좀 스트레스를 받겠어요. 그리고 이 가장 안쪽에 있는 어금니 같은 경우에는 혈관 자체가 심장이랑 바로 연결이 돼 있어서 되게 큰 합병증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있고요. 요 위쪽에 있는 어금니, 안쪽에 있는 어금니 같은 경우에는 여기가 염증이 생기면 가끔 강아지들이 여기 볼이 이렇게 부어서 오는 경우가 있어요. 그쪽까지 염증이 생겨서 이 볼에서 터져 나오는 그런 경우들도 있죠. 저의 첫 강아지 슈나를 보내고 나서 너무 후회했었거든요. 이빨 관리를 제가 너무 안 해줘가지고 진짜 갈 때까지 치석이 막 이렇게 껴있는 상태로 갔었는데 얼마나 불편했을까 나중에 되게 너무 미안해지더라고요. 이 먹을 때도 얼마나 불편했을까라는 생각에 너무 미안했었고, 지금 세상이나 버블이 같은 경우에는 진짜 하루에 한 번씩 칫솔질도 해주고 개껌도 스트레스 풀 겸 이빨도 닦을 겸 진짜 열심히 관리해주고 있습니다. 근데 이거 진짜 광고하시면 안 돼요. 정말로 치아 관리는 나중에 이거 사람도 마찬가지지만 돈을 벌면서 우리 아이의 건강을 지키는 진짜 중요한 일입니다. 가장 좋은 치아 관리 방법은 하루 한 번 양치예요. 그러니까 칫솔질이에요. 물리적으로 칫솔을 통해서 깔끔하게 닦아내주는 것. 그래서 적어도 이틀에 한 번은 하는 걸 추천드려요. 매일 하면 가장 좋고 적어도 이틀에 한 번 하는 걸 추천드립니다. 만약에 지금 구강 상태가 상당히 안 좋은 친구라면 스케일링이나 치료를 정확하게 받고 나서 그 다음에 칫솔질 그리고 이추 등으로 우리가 꾸준하게 관리를 해나가면 이 스케일링하는 주기도 더 길어질 수 있고요. 그리고 그 중간에 아프지 않으니까 우리 강아지들의 행복도도 더 올라가고요. 저 같은 경우에는 하루에 한 개의 이추 그리고 하루에 한 번의 양치, 이건 진짜 피곤해도 꼭 지키고 있습니다.